어, 요번에 두 달 전에 한 수련생을 받았는데 그 수련생이 아킬레스건이 짧은데 이제 운동량이 필요해서 이제 입관을 했고 이제 줄넘기를 시켜보니까 어, 한 십 분 정도를 줄넘기를 돌리고 나면 십 분 정도는 계속적으로 이제 휴식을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부모님께 이제 말씀은 드리고 이제 그거를 확인시켜 드린 다음에 이렇게 해도 진행해도 괜찮겠습니까? 라고 여쭤봤더니 어, 괜찮다고 이렇게 우선 해달라고는 하셨는데 수련생하고 계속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너무 아픈 날에는 운동하는 시간보다는 쉬거나 이제 다른 이제 뭐 스트레칭, 근력 운동 이런 것들로 대체하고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아킬레스건이 짧다 보니까 제가 운동을 가르치는 게 맞, 맞을지 아니면 차라리 다른 쪽에 처방을 빨리 받고 이제 좀 다른 쪽으로 생각해 보는 게 맞을지 조금 궁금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이가 좋아하나요?
네, 좋아하는.
줄넘기를 좋아해요? 어, 줄넘기를 좋아하면 계속 해야죠. 줄넘기를 싫어하는데 이 아이가 고통스럽지만 엄마가 계속 하라 그러면 엄마한테 얘기해야죠. 어머님, 아이가 좋아하는 걸 해야 됩니다. 세상은 즐겁게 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줄넘기도 즐겁게 하, 살려고 하는 거니까, 그리고 즐거워지려고 하는 거니까, 건강해서 즐겁고 날씬해서 즐겁고 재밌어서 즐겁고 즐거워야 되니까. 그런데 잘하시는 건 뭐냐면 줄넘기라고 줄넘기만 할 이유는 없는 거예요. 그럼 그런 아이들은 딱 한 가지를 얘기해 드릴게요. 특성화 시켜버리세요. 특구화를 시키세요. 걔는 심사를 별걸, 별다른 걸 봐도 돼요. 되돌리기만 해도 돼요. 되돌리기만 해도 돼요. 넘지 않는 줄넘기만 해도 돼요. 이것만, 얘는 급수와 상관없이, 큰 상관없이 이것만 하나만 해서 얘는 특성화를 시켜요. 그리고 공개 수업이나 혹시 이런 거 할 때 얘기를 하셔요. 어머님 얘기해도 괜찮겠습니까? 얘기하셔요. 자, 우리 중진은 어, 예를 들면 중진이는 어, 다리가 조금 이 부분이 이렇게 좀 저기 해서 좀 불편해서 다른 줄넘기를 하는데 거기에 특성화가 있는 이 줄넘기는 또 이런 것도 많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는 거기에 대한 뭘 해주면 돼요? 최고임을 인정해주면 되잖아요. 거기에 최고. 그리고 넘지 않는 줄넘기 얼마나 많아요. 그죠? 그걸로 해서 음악을 틀어주고 그걸로서 안무를 만들어 줄 테니까 또 그걸로서 그 아이는 안무만 하라고 그래보세요. 그리고 나중에는 그, 그런 아이들 프리스타일 하나 딱 해놓고 틀어놓고 자기 막 돌리고 그냥 돌리고 이리 돌렸다 저리 돌렸다 막 이렇게 돌리면 안 넘어도 돼요. 안 넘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죠? 네. 그렇게 하나 하시고, 그 다음 아까 잘하시는 게 뭐다? 굳이 줄넘기 할 필요 없다. 그때 다른 걸 단련시키면 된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해서 잘하셨네요. 예.